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겨울 교과서 백삼십사 쪽과 백삼십오 쪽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교과서를 보면은 마음을 전해요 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카드를 만들어 친구에게 마음을 전해봅시다. 이 학습을 할 거거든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 손에, 손에 겨울철에 낄 수 있는 장갑 중에는 이렇게 손가락이 한꺼번에 들어가는 벙어리 장갑도 있고 손가락 하나하나 끼울 수 있는 이런 장갑도 있죠. 우리가 도화지를 이용해서 이런 장갑 모양을 그려보면서, 그려, 그려보고 장갑 모양의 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학습 꾸러미 중에 이런 하얀 도화지 있었죠? 도화지를 꺼내보세요. 도화지하고 색연필하고 가위를 꺼내주세요. 자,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손가락 모양으로 카드 만들기가 어려운 친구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해도 돼요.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이렇게 손가락이 다 있는 이런 모양의 카드를 만들어도 되고요. 또 선생님이 벙어리 장갑에 흉내를 내서 이렇게 이런 모양도 만들어 봤어요. 자, 선생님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쉬운 방법으로 하는 거. 자, 도화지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었죠? 선생님은 여러분이 잘 보이라고 사인펜으로 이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연필로 사용하세요. 연필로 그리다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지우개로 지울 수 있으니까요. 먼저 손 모양 그리기 전에 하트 먼저 해볼게요. 자, 여기서 시작해서 주르르 내려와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 모양 오려볼게요. 자기가 그린 대로 똑바로 똑같이 오리지 않아도 돼요. 모양을 자기가 좀 조정해도 상관없어요. 자, 오렸죠? 자, 펼쳐봤어요. 예쁜 하트 모양이 됐죠? 자, 또 다른 모양을 손가락 있는 장갑 모양을 한번 해볼게요. 또 반 접어주세요.
접었죠? 자, 손을 이렇게 놓으세요. 여기 이 접히는 부분에 손가락 끝이 가게 해주세요. 엄지하고 검지가. 자, 먼저 쉬운 거 벙어리 장갑부터 해볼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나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벙어리 장갑이니까 손을 다 이렇게 하겠죠? 요 끝 부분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 어떤 모양이 나올지 한번 오려보겠습니다. 여기 종이 접히는 부분은 오리면 안 됩니다. 여기 손 왔던 부분요. 손 놓고 그렸던 부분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그리지 않은 부분 있죠? 이 부분도 오리지 말고, 자, 펼쳤어요. 어떤 모양이 됐네요. 자, 요런 모양이 됐네요. 자, 친구들, 이제는 손가락을 다섯 손가락을 다 끼울 수 있는 손가락 장갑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려볼게요. 자, 모양은 똑같아요. 저기 접는 방법은 같거든요. 이렇게 접고 접히는 부분이 손가락 끝부분으로 이렇게 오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하고 엄지하고 검지 부분만 겹치는 부분에 오게 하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펼쳐서 그려주세요. 자, 오려보겠습니다. 이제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손가락을 그리다 보면은 약간 모양이 일그러져서 그릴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은 여러분이 가위를 오릴 때 조금 조정해서 오려도 괜찮아요.
예쁜 손이 안 됐다고 실망하지 말고요. 그냥 여러분이 해보는 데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은 나름대로 한번 그려보세요. 자, 펼쳐볼까요? 어떤 모양이, 야, 예쁜 모양이 나왔죠? 자, 이렇게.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카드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하트 모양의 카드를 만들어도 되고, 손가락 장갑의 모양의 카드를 만들어도 되고, 또 이렇게 벙어리 장갑의 모양의 카드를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나눠준 종이는 한 장이었지만 여러분이 집에 있는 종이로 또 색깔이 있는 종이면 더 좋겠어요. 색깔이 있는 이런 색상지가 있으면 색상지로 만들어 보고, 만들어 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